Directions. In this part of the test, you will answer three questions. For each question, begin responding immediately after you hear a beep. No preparation time is provided. You will have fifteen seconds to respond to questions four and five, and thirty seconds to respond to question six.
Imagine that you are talking on the telephone with a colleague.
How often do you buy a pair of shoes, and what brand did you buy most recently?
Begin speaking now.
Where do you go to buy a pair of shoes in your neighborhood, and how far is it from your house?
Begin speaking now.
What are some of the advantages of wearing one pair of shoes for a long time?
Begin speaking now.
안녕하세요. 해커스 토익스피킹 세이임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 유월 일 일 이후로 바뀌는 버전의 파트 쓰리 모의고사 실전 도전 잘해보셨나요? 자, 우리 그것에 대해서 폼의 변경 더 알아보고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답안 연습해 봅시다. 자, Part three, Respond to Questions. 자, 이천십구 년도 유월 일 일 이후로 생기는 변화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부터 필기가 가능하다는 점. 자, 그리고 두 번째의 경우는 준비 시간이 조금 더 늘어난다는 거죠. 자, 봅시다. Part one, Question 일 번, 이 번의 경우 기존에 사십오 초였는데 변경이 없습니다. 이건 동일하죠. 자, 사십오 초 같은 경우 사실 파트 원은 충분했었어요.
자, Part two. 자, question three. 삼십 초 준비 시간이었었는데 이것이 십오 초 늘어나서 사십오 초가 되었습니다. 훨씬 더 뭔가 편안한 느낌일 것 같고요. 자, 또 Part three. Question 사 번, 오 번, 육 번. 기존에는 답변 준비 시간이 없었죠. 그런데 이제는 문항별로 삼 초씩 추가가 생겼습니다. 삼 초, 삼 초, 삼 초. 자, 그리고 question four, question seven, eight, nine 같은 경우 질문 읽는 시간이 예전에 삼십 초였었는데 이제 이것이 사십오 초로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여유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질문 칠 번, 팔 번, 구 번에 대해서 각 삼 초, 삼 초, 삼 초 준비 시간이 생겼습니다. 자, Part five, question ten 같은 경우는 삼십 초 준비였는데 이제 이것이 사십오 초로 늘어났고요. 자, 그리고 또 question six, question eleven 같은 경우에는 십오 초 준비였다가 이것이 삼십 초로 더 연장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크게 말하면 준비 시간이 늘어났다와 그리고 필기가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오늘 이후로 선생님이 많은 영상 올려드리면서 어떻게 시험이 또 변했고 또 어떻게 note taking을 하고 준비를 하는지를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Part three 더 상세하게 봅시다. 자, 이천십구 년 유월 일 일 이후로 Part three 시험의 변화 아주 간단하게 보시면은, 자, 종전에는 준비 시간이 없었고 필기를 절대 못하는 시험이었었어요. 그죠? 자, 그런데 Part three 이제 어떻게 바뀝니까? 자, 문제마다 준비 시간이 삼 초가 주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question four 예전에는 문제 나온 다음에 바로 대답, 오 바로 대답, 육 바로 대답 이렇게 갔다면 이제는 삼 초, 삼 초, 삼 초의 준비 시간이 주어진다. 자, 그런데 여전히 필기는 할 수 있으나 시간이 없죠. 삼 초 동안 뭔가 쓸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 파악에 힘써주시면 됩니다. 문제 등장, 준비 일, 이, 삼, 문제 읽기 그리고 답안 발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삼 초의 준비 시간 동안에는 크게 많은 걸 준비할 수는 없는데 예전에는 학생들이 문제가 나왔을 때 그걸 잘 파악 못하는 학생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문제 파악하는 시간으로 쓰시거나 문제 파악이 빠른 학생 같은 경우에는 한두 개라도 아이디어를 빠르게 파악하시는데 시간을 쓰시면 되겠죠. 자, 우리 오늘의 문제는 쇼핑과 관련된 풀이였습니다. 자, 여러분 살짝 정리해드리자면, 자, 먼저 question four. When, what, where, would you, how long, how often do you think 의문문 두 개씩 많이 물어보니까 question four 같은 경우에는 질문에 대답하는 그 두 가지에 대답하는 데 힘을 많이 쓰셔야 되고요. 자, 또 question five 같은 경우 역시 두 가지를 질문하거나 주로 이유를 질문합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 답안 아니면 why, reason 잘 얘기해 주시고, 일단 육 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길게 서술하셔야 되는데 레벨 육 같은 경우에는 좀 답안이 길지 못하더라도 열심히 대답한다는 모습을 보이시면 되고요. 자, 레벨 칠 같은 경우 이상 고득점 보시는 분들은 말을 조금 더 많이 하셔야 돼요. 자, 또한 학생들을 당황시키는 would you be likely 라든지 have pp 의문문, if you wanted 같은 가정법 과거 의문문도 종종 등장하고 있으니까 종전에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토픽을 많이 보고 문장을 많이 외워간다도 중요하지만 의문문의 종류들 또한 자, 적응해서 간다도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의 질문 question four. How often do you buy a pair of shoes? And what brand did you buy most recently? 이렇게 물어봤죠.
자, how often, 몇 번 신발을 사는가? What brand, 어떤 브랜드를 근래에 샀는가? 질문에 대해서 예전에는 바로 대답을 했다면 이제는 문제 파악 삼 초, 일, 이, 삼 이렇게 준비 시간이 주어지죠. 필기하기는 너무 짧아요. 그러니까 딱 문제를 보자마자 음, 두 번, 세 번이라든지 나이키라든지 어떤 브랜드 이름을 떠올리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나서 힘들어도 버티는 레벨 육 답안. 여러분, 목표 성적이 높을수록 물론 잘해야 되지만 일부러 공부를 또 안 하고 하면 안 되지만은 자, 질문이 어렵더라도 무조건 버티셔야 돼요. 특히 레벨 육 항상 완벽 문장 많이 말하지 못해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자, 봅시다. 자, 몇 번 사냐 그랬죠? Um, three times. 자, 무엇을 샀냐 그랬죠? It was um, Nike. I loved it. 좋았다. Um, yes, twenty percent off too. 자, 또한 이십 퍼센트 할인이었다. 지금 보시면은 약간 중간중간에 broken language가 보이긴 하지만은 질문에 대답은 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실적인 부분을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공부는 그 다음 장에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만점 답안 같이 보실까요? 자, 만점 답안 I buy a pair of shoes once a year. 제대로 일 년에 한 번 삽니다. And it was um, Nike. 그거는 음, 나이키였어요. Most recently 근래에 I bought new running shoes를 샀어요. I bought black color this time을 샀습니다. I got twenty percent off the regular price. 자, regular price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파트 쓰리 같은 경우는 만점자의 답안도 뭔가 어려운 단어라든지 아주 어려운 문장 구조가 들어가지 않았죠? 파트 쓰리는 질문의 대답이 대화가 가능한가를 여전히 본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question five. Where do you go to buy a pair of shoes in your neighborhood? And how far is it from your house? 이렇게 물어봤죠. 어디에서 사는가? How far? 너희 집에서 얼마나 먼가? 일, 이, 삼 이렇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제를 두 개를 물어보기 때문에 준비 시간 삼 초가 정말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많은 학생들이 오 번에서 특히 두 개를 물어봤을 때 하나를 빼고 말하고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어디에서 가서 살 수 있는가, 또 너희 집에서 얼마나 멀리 있는가 질문에 대해서 우리 또 천천히 또 힘들게 버티지만 레벨 육 답안해보자면, 자, I buy a pair of shoes to um, A B C shoes and um, five minutes home. 집에서 오 분 걸리나 봐요. 그런데 지금 이제 문장 구조가 확실하진 않습니다. Um, I mean five minutes from my house. 다시 고칠 때 I mean 내 말은 우리 집에서 오 분이요. Very convenient. 편리합니다. 자, 보시면 역시 질문의 대답은 전부 다 하고 있으나 유창하진 않아요. 그죠? 자, 괜찮아요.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한다. 자, 그럼 만점 답안 공부해 보실까요?
I usually visit a store called 뭐라고 불리는 가게? 에이비씨 Shoes라는 가게를 갑니다. 자, it is about five minutes from my home. 우리 집에서 오 분 정도 거리예요. 질문에 물어본 말을 먼저 대답을 딱 해주고 그리고 나서 it is very close to my home. 우리 집에서 가까워요. They have a wide selection of shoes to choose from. 무슨 뜻이죠? A wide selection of shoes. 종류가 많다는 뜻이죠. To choose from, 고를 수 있는. So I have been a regular customer of that store. 그래서 저는 이 가게의 단골입니다. 라고 대답을 한 거예요. 자, 십오 초 답안 동안 이걸 전부 다 말하지 못하더라도 보시면 공부로 받아들이시고, 자, 여기까지가 답이니까 나는 어디 간다, 우리 집에서 얼마나 걸린다, 그리고 이후에 있는 표현 문장들 습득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question six. What are some of the advantages of wearing one pair of shoes for a long time? 이렇게 물어보죠. 자, advantages of 한 신발을 오래 신는 장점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신발 하나를 오래 신는 장점? 와, 그래서 우리 오늘 학습의 내용이 만나면 죽는 파트 쓰리였네요. 문제가 너무 어렵죠. 실제 시험 문제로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많은 학생들이 대답을 하지 못했던 이유가 영어로 말하기도 너무 힘든데 하, 할 말도 없고, 그죠? 신발 하나 오래 신으면 뭐가 좋지? 편하지. 돈을 아끼지. 막 이렇게. 이게 뭔가 애매하게 말하기가 좀 정리가 안 된다라든지 영어로 설명하기가 힘들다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이런 돌발 문제들 같은 경우는 자주 나오진 않지만은 이렇게 토픽별로 한 가지쯤 가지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자, 좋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문제 파악 시간 일, 이, 삼 준비 시간이 있으니까 정확하게 신발 하나를 오래 신는 장점을 얘기해보고 또 아이디어도 떠올려 볼 수 있겠죠. 힘들지만 버티는 레벨 육 답안 같이 보실게요. 역시 문법이 조금 틀리더라도 There are some advantages of wearing one pair of shoes for a long time. 한 신발을 오래 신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The first point I want to say is that 첫 번째로 하고 싶은 말은요. I can save so much money. It'll be so much saving. Oh, very good. 지금 거의 같은 말 계속하고 있죠. 돈을 아낄 수 있다. 음, 아낄 수 있어. 너무 좋아. 이렇게. 두 번째, second. My feet will not very tired because it is very comfortable and shaped good. That's all. 보시면은 역시 broken language가 좀 있긴 하지만 시, 시- 발이 많이 피곤하지 않을 거예요. 편안하니까요. Shape이 좋으니까요. 이렇게 뭔가 모양이 좋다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원래 말하고 싶었던 거는 한 신발을 오래 신으면 내 발에 꼭 맞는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그죠? 자, 그래서 레벨 육 답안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돈 얘기 그리고 뭐 편안하다 최선을 다해서 대답을 하고 있는데 뭔가 명확하게 말하고 있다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자, 최선을 다해주시고 만점 답안 같이 보실게요. 한 신발을 오래 신는 장점들은 무엇이 있을까? There are some advantages of wearing one pair of shoes for a long time. The first point I want to say is that I can save so much money on buying new pairs of shoes. 새 신발을 사는데 드는 비용을 아낄 수 있다.
Instead of buying new shoes를 사는 대신에 I would be able to buy different kinds of fashion items like accessories or t-shirt. 자, 새로운 신발을 사기보다는 저는 그 비용을 액세서리나 티셔츠 같은 새로운 패션 아이템을 사는 데 쓸 수 있겠죠. Second, 두 번째, it'll be much more comfortable. 훨씬 더 편안할 거예요. Because the old shoes are shaped to fit, shaped to fit my feet. 자, feet 짧게, 이건 길게 feet. Fit my feet. 이렇게요. 자, 왜냐면 옛날 신발, 오랫동안 신었던 신발은 내 발에 딱 모양이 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My feet won't get tired even if I do outdoor activities all day. That's all. 자, 발이 그렇게 피곤하지 않을 거예요. 하루 종일 외부 활동을 하더라도. That's all. 이렇게요. 자, 좋습니다. 예시 답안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이게 마, 뭔가 말하다가 말이 막히는 순간 거짓 예시로 딱 들어가는 거죠. 볼까요? There are some advantages of wearing one pair of shoes for a long time. Firstly, it'll be so comfortable because the old shoes are shaped to fit my feet. 발에 맞아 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a few years ago, I bought a pair of shoes를 샀어요. 자, it was a pair of sneakers 였습니다. I have been wearing them for twelve years. 약간 오버스럽긴 하지만 이 신발을 십이 년간 신어오고 있어요. It is the most comfortable pair of shoes I own. 내가 가진 신발 중에 가장 편한 신발이에요. Also, I could save my money. 돈도 아낄 수 있었죠? That's all. 이렇게요. 자, 그래서 만점 답안도 좋지만 예시로서 답안을 채우는 것도 레벨 칠의 좋은 답안의 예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좋아요. 그럼 우리 유월 일일 이후로 파트 쓰리에 대해서 풀이도 해봤지만은 정의를 내려보자면 필기는 할 수 있으나 시간은 없다. 그죠? 그러니까 필기 시간은 없는 거예요. 삼 초 준비 시간이 주어지는데 문제 파악에 도움은 돼. 그러나 여전히 빡센 공부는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필기를 할 수 없고 준비 시간이 삼십 초, 삼십 분이 아니죠. 자, 그러니까 여전히 여유는 조금 가질 수 있지만 공부는 제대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다루었던 내용 보시면 내용 굉장히 어려웠죠? 자, 신발을 몇 번 사고 어디서 사고 얼마나 멀고 문제 사 번, 오 번 다 어려웠는데 한 신발을 오래 신는 장점이라니 그걸 영어로 말하기도 역시 만만치 않았어요. 자, 오늘 포맷의 변화도 보시고 자, 답안도 내 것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선생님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